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테라스 한번 나와봤는데요. 정말 프라이빗한 테라스가 있는 부천의 아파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전체 세대는 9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2층 테라스가 아니고 꼭대기층 영구조망 프라이빗한 테라스 세대를 딱 두 세대만 있습니다. 데크까지 다 깔려 있습니다. 여기에서 너무 편안하게 남들 간섭받지 않고 식사도 하시고 여가생활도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이 정남향집을 한번 보여드려 볼 거고요. 앞쪽으로는 city view, 뒤쪽으로는 이렇게 mountain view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대, 세대 창고까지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너무 궁금하실 텐데 위치 같은 경우에도 너무 좋아요. 부천역과 중동역 이 사이쯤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다 이용하시기 너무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지금부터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이 자동 중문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키 큰 창 3칸 들어가 있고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 이갈부동 스위치 있습니다. 집이 너무 하얗고 화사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층고 보이세요? 층고가 3m가 넘어갑니다. 실링팬도 들어가 있죠. 라인 조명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거실폭 4m. 그리고 정남향입니다. 다른 타입도 있지만 테라스 있는 세대는 딱 두 세대밖에 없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폭의 액자 같지 않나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컨트롤러 위치가 있는데 이게 또 특별합니다. 보통 모델하우스 가면 있는 이 디밍 시스템이라 그러죠. 이 빛 밝기 조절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TV 자리 엄청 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펜트하우스 중에 펜트하우스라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건너편 보시게 되면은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여기에서 설거지 하면서 밖에 풍경 보면은 설거지 하다가 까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꼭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있죠. 그리고 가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창문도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제 안방 한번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양쪽 다 3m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서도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요. 여기는 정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 보시게 되면 화장실 들어가 있는데 화장실이 건식 습식 나눠져서 있어요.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은 화장대와 세면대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안쪽에 또 드레스룸 공간도 들어가 있으면서 또 이 안쪽 보시게 되면은 테라스에 또 나갈 수도 있으면서 아예 붙박이장 형식으로 워시타워까지 설치되어 있는데 요것도 다 드립니다. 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정남향이고 층고 진짜 높아요. 근데 눈치채신 분들 있겠지만 맞아요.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까지도 다 드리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보다 더 크거든요, 사실. 그래서 자녀분 있으시면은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또 자녀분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방 세 개가 전부 다 정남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한번 볼게요. 욕실입니다. 욕실도 굉장히 느낌있게 들어가 있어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따로 들어가 있고 조적 형식으로 또 들어가 있으니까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대망의 하이라이트죠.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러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테라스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데크까지 또 설치해놨어요. 여기서 옆에다 불 피워놓고 바베큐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진짜 진짜 제가 살고 싶어지는 또 그런 집입니다. 인조 잔디까지 깔아놨습니다. 이만한 공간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의 집이었어요. 여기 부천역 그리고 중동역 양쪽 다 이용할 수 있는 거리 위치에 있습니다. 꼭대기층에 단독으로 왕테라스 사용하는 세대 펜트하우스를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풀옵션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금액대 기준층은 3억대부터 있고요. 이 펜트 타입 요거 딱 두 세대밖에 없거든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빨리 연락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